얼음 타고 왔다는 말에 얼마나 진짜. 제가 아까 둘이 식사하시라고 2만 원 줬잖아, 오빠. 어? 어떻게 됐어? 돈 어떻게 처리했어? 이따 드실겨? 근데 스케줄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10,000원 내놔봐, 오빠. 오빠 2만 원 줬잖아, 그치? 10,000원 줘봐, 자기야. 아니, 각자 주게. 왜냐면은 이것도 갈 때 또 여기도 또 각자 생활이 틀리기 때문에. 아니요, 잠깐만. 아니요, 아이고, 그건 제가 알아서 내 돈, 우리 엄마들이 줬으면 내 돈이야. 그건 내 돈 갖고 내가 쓰겠다는데 참 이상하신 분들이시네. 아까 2만 원 드렸잖아요. 예, 그리고 저기 2만 원은 2만 원 각자 갖고 만나든지 둘이 틀어든지 알아서들 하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이 10,000원이 아무것도 아닌 건 아니에요. 저는 제가 첫 아이를 낳았을 때, 제가 이제 임신해서 아기 낳을 때 저는 거의 8개월까지 일을 했거든요. 8개월까지 일했는데 제가 철분제가 없어갖고 퍽퍽 쓰러졌었어요. 그래서 서울 반포 주공아파트에 살면서 거기 그 집은 누가 주셨냐면 요즘 항안에 그 화제가 되고 있고 좀 안 좋은 소식이긴 하지만 그 황정음 아시죠? 탤런트 황정음. 황정음 아시죠? 뭐 요즘에 뭐 이혼도 하고 뭐 이렇게 하고 하잖아요. 그 시어머니 되시는 분이 저한테 집이 없다고 제가 월세 500에 70만 원 다 까먹고 갈 데가 없다 그랬더니 그 말도 하지도 않았어요. 소원이 뭐냐 묻더라고. 그래서 아, 이달이면 쫓겨나게 생겼는데 뭐 엄동설에는 쫓겨나봤자 뭐 그랬더니 반포 주공아파트 13평짜리를 살라고 주셔가지고 제가 그 집에 들어가서 그래요. 그때 이제 한창 힘들 때인데 근데 제가 막 저는 그래서 현금을 참 좋아해요. 저는 제가 강남 차병원에서 첫 아이를 출산을 했는데 그때 진짜 꽃바구니를 갖고 이제 야속하더라고요. 뭔 지랄들하고 현찰 놔두고 이렇게 꽃바구니를 보내고 또 지랄이야. 아주 진짜 세상에 일어나갖고 세상에 보니까 꽃이 왜 이렇게 많은 게 서로 꽃자랑을 하더라고요. 막 하동진 갔어 오빠는 세상에 꽃을 왜 이렇게 많이 보낸 게 세상에 그거 돈으로 따지면 세상에 10만 원짜리 꽃을 할 것 같으면 5만 원 현찰을 주던지 5만 원짜리 꽃을 할 것 같으면 현금 4만 원을 주던지. 아니 시상 참 이거 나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내 팬이라고 하면서 왜 이렇게 꽃집에 돈을 다 갖다 바치고 세상에 제왕절개를 갖고 세상에 이거 터져 죽고 친정엄마는 안 저기 뭐야 고등학교 2학년 올라갈 때 돌아가셔갖고 엄마도 아무도 없고 아버지도 돌아가고 강남 차병원 세상에 말만 차병원인지 추워 뒤지는 줄 알았어요. 시어머니가. 그래서 내가 둘째 날 때는 청주로 내려온 거 아니에요. 그냥 아우, 그냥 아랫목 있는 집으로 한다고. 그래갖고 이름 있는 병원도 다 필요 없다 그래서 그냥 뜨뜻한 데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세상에 둘째는 여름에 나는데 더워 죽는 줄 알았고 그냥 첫째는 추워 죽는 줄 알았고 세상에 안 죽고 살아있는 게 또 이제 하늘의 은혜 아니에요. 박수 한번 주시고요. 아이고 꽃바구니 보니까 환장하겠더라고요. 세상에 병원에서 뭐라는 줄 알아요? 간호사들이라서 가실 때 저거 다 들고 나가야 된다는 게서 알았어요. 가지고 나갈게. 알았어요. 그랬어요. 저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아휴, 도망 나왔잖아.
박수 이때 쳐도 되는 거예요. 잘했다고 박수 치는 게 아니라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집에 가려면 얼마 안 남았잖아. 근데 치라는겨. 세상에 이 수술을 해가지고 자연분만을 했으면 금방 아무는데 나는 힘들잖아. 근데 간호사 꼭 가져가셔야 돼요? 근데 무슨 수로 가져가냐고. 무슨 수로 제가 꽃다발 이거 바구니죠. 화분은 어떻게 드냐고. 아주 제가 여기서 꽃집 하시는 분 있으면 미워하지 마세요. 꽃 주문은 제가 다 할게요. 저한테 명함 주시면 꽃 주문은 제가 제일 많이 할게요. 근데 어쨌거나 저는 먹거리가 필요한 사람인데 철분제, 분유, 기저귀가 필요한데 왜 이렇게 꽃다발을 보내는 거야. 아주 이가 가려 이가 가려. 그랬더니 어느 날 방송에서 이거 나갔더니 야, 연말 시상식에 제가 연예인협회 회장으로 사단법인 한국연예술인 청원 지부장을 할 때 2004년도에 세상에 다 꽃다발 받는데 나만 꽃다발을 못 받은겨? 아니 세상에 나만 왜 꽃다발을 안 주는 게? 그러니까 아우 방송에서 봤대. 꽃이라면 지긋지긋. 나만 꽃다발 못 받은 거 아니야 내가? 그때부터 말을 함부로 건지면 안 되는구나 하고 그냥 그렇게 느낀 거예요. 그래서 꽃다발 그랬는데 그 지금의 황정은 그 시어머니 전 시어머니 그분이 집을 주더니만 집을 도배를 해주더니만 또 반지하에 살았더니 그 반지하라고 하는 거 아니래. 그 지층집이래. 1층하고 지하 비슷한 집. 거기도 사는겨. 의상은 월세 살아도 옷은 다 몇백만 원짜리 또 해본 거 아니야. 또 까오가 있지. 그냥 아무리 굶어 죽어도 배 터져 죽어도 나는 얼굴 저 가야지. 그래갖고 그 세상에 해갖고 옷을 다 막 그랬어요. 그랬는데 또 그분이 또 집을 주더니만 코가 껴가지고 와가지고 또 분유 기저귀 떨어지고 분유 떨어지고 또 분유를 엄청 사온겨. 그래갖고 그 반포 중앙아파트 슈퍼에 갖고 이거 분유 좀 바꿔주세요 기저귀로. 그래서 분유가 10개면은 분유 6개 남겨놓고 4개는 또 기저귀로 바꿨어. 제가 그런 세월을 지나다 보니까 너무 많은 사랑을 받다 보니까 제가 그때 그때 구치소에서 지난주에 편지 온 사람 있죠? 저한테 미운 모독기 아직도 아니하고. 그래서 제가 받은 사랑을 돌려줄 방법이 없어서 교도소에 있는 죄 없는 아이들이 무슨 죄가 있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에게 기저귀를 대주고 분유를 대주는 일을 해왔었어요. 다 여러분이 해주시는 그 십시일반으로 해주시는 뭐 교재비나 이렇게 막 주시는 팁 같은 거를 모으고 모아서 뭐 교도소에 갖다 줬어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마음이 뿌듯하더라고요. 이 받은 거를 갚지 않으면 그 여러분 김수미 씨 아시죠? 김수미 탤런트. 그 사람이 그렇게 서울에 와서 고생을 하는데 이틀 동안 엄마가 쌀을 보내준 게 끊겨가지고 발을 뭉겨갖고 그 사람이 어떻게 했어요? 용기를 내갖고 집 근처에 가서 식당 가갖고 아줌마 제가 밥을 이틀 동안 굶었어요. 밥 좀 한 끼 주세요 이랬잖아. 그래서 먹다 남은 밥을 달랬더니 아줌마가 새 밥을 퍼서 반찬을 지수성찬해서 그 밥을 쌀이 도착할 때까지 줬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김수미 씨가 그 받은 것 때문에 나는 이 다음에 커서 저 아줌마 같은 사람이 돼야지 하면서 지금 요리를 하면서 밥을 나눠주는 일을 하고 있잖아요. 우리 아까 유금장님 보면 막 나눠주잖아. 우리 또 우리 박정현 가수님 나한테 김치에다 주고 선생님 나 이거 김치 담궜어. 나 선생님 김치 갖다 줘야 돼서 아이고 제발 오지마 제발 오지마. 그래서 제가 안 만났잖아. 아마 오해 많이 했을 거예요. 세상에 내가 김치 준다 선생님 김치를 왜 안 받지? 오해하셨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제가 이제 받으면 또 해줄까 봐. 그럼 또 저 바쁘신 분이 또 저분이 또 노래를 봉사하시는 분이시거든요. 이 동네에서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박정현. 저분 음반 낸 가수고 여기 노래도 있어. 아, 이참에 노래 하나 드려야 되겠네. 그리고 저 끝에 앉아 계신 저 뺀질뺀질하게 생겼지만 저분도 좋은 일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아유, 시간 남았는데 두 분 노래 한 곡씩만 좀 틀어봐요. 자, 일단 우리 저기 남자 먼저 나와봐. 저 남자는 또 쑥스러움 타서 도망가기 전에 얼른 와봐요. 어디서 건방지게 담을 거구리야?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아유, 이분은 진짜 여기 오셔야 되는 분 맞아요. 그래서 온다 온다더니 안 오더니 결국 오셨네. 어떻게 뛴 돈은 받으셨어요? 돈 받았어요? 받기는 뭘 받아? 얼굴 보니까 다 뛰고 난 돈 같은데. 어떤 노래 준비해드릴까요?
첫인상.
첫인상? 어머나, 나 안 할 줄 알았거든? 첫인상 이러시는데. 야, 노래 하나 듣고요. 사연 좀 얘기했어요. 이게 분위기 보니까 어땠어요?
너무 좋았습니다.
말씀 더 하고 계시지? 좋다고.
너무 좋습니다.
노래는 어쩔지 몰라도 무대에 나면 별로네. 좋아하시니까 박수 한번 주시고 차려! 경례! 예, 박수!
햇살이 창문 사이로 소리 없이 부서지던 날 무심히 스쳐가던 낯선 얼굴 하나 내 마음 사로잡았네. 조용한 찻집에 앉아 침묵이 흘러간 뒤에 당신의 미소는 뜨거운 눈빛은 사랑의 시작이었네. 돌아서면 잊어버리는 사랑, 스쳐가는 사람들 중에 내 가슴 속 깊은 곳에 머물던 당신의 그 모습, 당신의 그 얼굴, 그냥 보낼 수는 없었지. 왠지 돌아설 수 없었네. 어둠을 밝혀주듯이 어느 날 내게 다가와 당신의 모든 것은 나에게 신비였네. 그것은 사랑이었네. 돌아서면 잊어버리는 사람, 스쳐가는 사람들 중에 내 가슴 속 깊은 곳에 머물던 당신의 그 모습, 당신의 그 얼굴 그냥 보낼 수가 없었지. 왠지 돌아설 수가 없었네. 어둠을 밝혀주듯이 어느 날 내게 다가와 당신의 모든 것은 나에게 신비였네. 그것은 사랑이었네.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자, 안내 말씀 드릴게요. 자, 8월 20날 9시에 우리 다음 학기 학생들 모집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시모 씨와 함께하는 무대를 빌려드립니다 편, 노래교실 편, 그리고 또 예심에서 본선 진출자 해서 그분들 출연하실 겁니다. 자, 2학기 노래는요, 여러분들께서 제 번호를 아실 거예요. 모르시면 물어보세요. 피디님한테 얘기하지 말고 저한테 선생님 다음 학기 때 이 노래 배웠으면 좋겠다. 그거 이제 문자로 넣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니까 하루라도 쉬는 날 보면 뉴스로 보면 정말 피치 못한 사고로 막 이런 분들이 참 많잖아요. 특히 제가 여름 휴가는 올해가 최고인 것 같아요. 멀리 갈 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가까운 데서 시원하게 몸 보존하고 잘 계시다가 우리 8월 20날 화요일 날 오전에 여기서 만나 뵙고요. 여기 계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른 분은 나도 밀리지 말고 선착순으로 오셔가지고 다 해서 2학기 때 시원할 때 9월, 10월, 11월까지 3개월 동안 또 다음 학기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반응이 좋다 보니까 이 가수분들이 전화가 오는 거예요. 유정아 반응이 그렇게 좋다며? 난리가 났다며? 그래서 여러분 누군지 아세요? 일민이 아버지. 일민이 아버지 누구예요? 일민이 아버지. 누구? 이동준이. 탤런트 이동준이. 그분이 또 오시기로 또 약속이 됐습니다. 어때, 괜찮지 않아요?
아니 무슨 박수 이렇게 더위 먹은 박수를 치냐. 아유, 이제 박수 칠 시간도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야, 끝까지 앉아 계시는 여러분 계시. 이거 중간에 가봐야 차 막혀. 5시, 저기 3시 17분에 이동준 가수 모르세요? 태권도 미남 가수잖아. 제가요 가수를 아무나 부르는 게 아니에요. 뽀대를 보고 다 보는 거야. 왜? 우리 여기 계신 여학생들 보면서 그냥 스트레스 해소하시라고. 여자 가수는 왜 안 불러요? 불렀잖아. 김희성하고 저 민지 가수님 불렀죠. 여자 가수는 여자 가수를 부를까 차라리? 남자 가수를 불러 여자 가수를 불러? 예? 뭐라고? 남자 부르라고? 남자가 낫지, 그쵸? 그래서 이제 이동준 가수 선배님 뭐라고 하냐면 일민이 먼저 부르는데 일민이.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겠어요? 제가 안 밀리잖아요. 아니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러는 거 아니에요. 같이 오세요. 같이 오세요. 나는 일민이를 부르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이것도 방송 나가면 돼. 일민이를 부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동준 가수 부르려고. 어떻게 아버지가 나 아들이나? 어째 대답을 안 하고 삐지고 그래. 아유. 저는 객관적으로 저는 이동준 가수가 더 와닿거든요. 아버지가 멋있지. 그러니까 아들도 멋있는데 그래도 아버지가 구력이 있잖아. 아버지가 또 청주 사람 아니에요. 근데 세상에 출연료를 물어보지를 않는다. 어? 이게 출연료 얼마 주냐고 묻지를 않아. 참 어이가 없어서 참. 아유, KBS 청주 수요 노래교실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얼마 줄 거냐고 묻지도 않고 그냥 오는 게 저렇게들. 참. 이게 큰 복 아니에요? 이거 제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이 진짜 큰 복 아니에요? 여러분 뭐만 하면 돼요. 그냥 수요일날 그냥 오기만 하면 되는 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바꿔요 같이. 오셔갖고 몸을 냅다 그냥 소파에 앉아갖고 가만히만 계시면 그냥 제가 알아서 피디님하고 의논해가지고 제가 다 사정을 하고 제가 모시잖아요. 진심은 가시오는데 제가 또 뒤에 백댄서 세워야 될 거 아니에요. 다 오라고 물어보 돈 얼마 주냐 묻질 않아 얘들이. 이거 보통 운이 아니요? 박수는 또 어디 띄엄띄엄 치고 세상에 또 뭐라고. 진짜 여러분들 그 황창연 그 신부님 아세요? 황창연 신부님? 그 신부님 거 참 보고 배울 게 많고 또 우리 법륜 스님 것도 보고 배울 게 많아요. 우리 황창연 스님 거하고 우리 법륜 스님 거 중에서 제가 딱딱 집어서 몇 개 얘기해주고 마무리할 거예요. 첫째, 우리 황창연 신부님이 말한 것 중에서 어떤 얘기하면 저하고 생각이 똑같은 게 있더라고. 돈을 붙잡고 있는 게 아니라 다 쏙쏙 빼먹고 가야 된대요. 지금까지 고생했고 돈 나는 것도 그거를 다 어떻게 하면 요걸 쪼개서 매일매일 다 쓰고 죽을까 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요걸 어떻게 하면 아껴갖고 큰 돈 주고 작은 돈 주고 세상에.
그게 바보 중에 바보라는 거예요. 어? 이 아들을 주다가 나중에 주다 주가 누굴 줘? 큰 아들 주고 작은 아들 주다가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큰 며느리 주고 작은 며느리 주고 지 차는 시동이 안 걸린대. 때려 죽여도 차는 안 바꾸겠디야. 좀 있으면 반납할 거래. 반납. 여러분, 이 고령자가 운전하는 거 위험할 수도 있지만 고령자가 운전하는 게 위험하다고 차를 반납하라 그러면 20대들 사고 나는데 20대 차 다 반납해야 되고요. 30대 여자가 사고나? 여자가 무슨 운전을 해? 그럼 여자 차 사고 한 번 나면 차 다 반납해야 되는겨. 일본에서 유명한 그 철학자가 뭔 얘기했는지 아세요? 절대 반납하면 안 되는 게 있대야. 운전대라는 게, 운전대. 나이가 먹을수록 운전대를 왜? 연세가 드시로 운전대를 왜 잡아야 되냐면 그걸 타고 무슨 중앙선 뭐 야외로 가는 게 아니잖아. 고속도로를 타고 멀리 가는 게 아니잖아. 그냥 살살 끌고 집 앞에 가고 살살 타고 노래교실 가고 살살살살 뭐 복지관 가야지 뭐 방송국 가야지 뭐 살살살살 끌고 다니니까 그 차는 오히려 위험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일본은 그렇게 말했고, 황창연 신부님 뭐라냐면 돈을 갖다가 움켜쥐고 못 쓰고 먹지도 못하다가 결국 큰아들 주고 둘째 아들 주고 마지막 때는 시집장가 보내더니 또 큰 며느리 주고 둘째 며느리 주고 그리고 또 세 번째 누구죠? 큰 손녀 주고 손자 주고 지는 저는 발발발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게 바보 중에 바보라고 황창연 신부님이 얘기했습니다. 맞는 말인지 틀린지는 모르겠지만 저랑 생각이 같았어요. 두 번째는 우리 법륜 스님 거 그걸 저는 이렇게 들어봤어요. 저는 크리스찬입니다. 저는 기독교인데 그래도 배울 게 있잖아요. 우리 법륜 스님께서 한 얘기 중에 저는 그게 참 와닿더라고요. 어떤 여자가 이렇게 앉았는데 자기는 너무 고통스럽다는 거야. 너무 괴롭다는 거여서 왜 괴롭습니까? 그러니까 젊은 여자가 하는 얘기가 우리 아버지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대요. 그래서 너무 슬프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스님이 이라는 거야. 그럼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는 어떻게 지내냐니까 아버지하고 사이가 안 좋아서 보지도 않고 쳐다도 안 보고 연락도 안 받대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불효한 거잖아요. 살아계실 때 불효를 한 거잖아. 근데 돌아가셨을 때 돌아가신 아버지를 그리워하면서 울고 밥도 못 먹고 우울증 걸리면 그것도 불효예요? 아니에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것도 억울한데 아버지 살아계실 때도 쳐다도 안 보고 연락도 해서 불효를 저질렀는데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니까 또 뭐야? 아버지 죽었다고 우는 것도 그것도 불효라 이거요. 세상에 어떤 박수 이렇게 더위 먹어갖고 참석. 그러더니만 또 뭐가 슬픈가 또 있디야. 또 슬픈 게 있디야. 뭐니까 아버지가 어떻게 다르게 돌아가신 게 아니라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으니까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으니까 얼마나 아팠겠냐는겨.
그래서 그걸 생각하니까 돌아가시는 요인이 많지만 교통사고 들은 게 너무 아버지가 불쌍해서 그게 자기가 우울증이었다는 겨? 그러니까 법륜스님이 뭐라고 계시냐면 사람은 돌아가시는 방법이 교통사고도 있고 물에 빠지는 것도 있고 질병으로 죽는 방법은 각각 다르다 이거야. 우리 찬양에도 어떤 이는 빠른 인생, 어떤 이는 늦게 가고 그거의 차이일 뿐이고 죽는 방법도 질병도 있고 사고도 있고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것일 뿐이지 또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고 그게 그렇게 슬퍼서 여태 여기 오라니까 못 오고 거기서 있는 거야. 그것 또한 불효예요, 아니에요? 불효잖아. 박수 나온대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여기는 난 사람만 왔어요. 저는 이래. 우리 KBS 청주 노래교실은 난 사람만 오는 거다. 자기 자신을 너무 사랑해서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노래를 한 곡이라도 더 보려고 오는 여러분이야말로 진짜 멋쟁이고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박정환 가수는 아까 노래 1번가를 하셨으니까 이렇게 생략을 하고요. 자, 지금 6분 남았습니다. 자, 우리 책에 있는 노래 중에 인생아 인생아 고마웠다가 있어요. 누구 노래예요? 인생아 고마웠다. 이거는 조항조 노래예요. 노래책 몇 쪽에 있어요? 조항조의 노래인데 이거는 제가 22주년 예술의 전당에서 제 콘서트 때 불렀던 노래인데 교재에 있는 노래입니다. 자, 이 노래를 끝으로 오늘을 마무리할 거예요. 그리고 빙고 노래 몸 잠깐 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요. 가장 감사한 것은 여러분이 끝까지 앉아 계시는 게 감사한 거예요. 제가 얼마나 부족한 사람이에요. 제가 여러분보다 연배도 적죠. 경륜도 작죠. 부족하잖아. 미흡한 저를 부족한 점도 많지만 떠나지 않고 끝까지 이 자리를 해주시는 거는 저를 위함이 아니라 KBS 청주 수요 노래교실 분위기에서 앉아 계신 거잖아. 여러분 한가해서 앉아 계신 거 아니죠. 그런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요. 저한테 문자로 카톡으로 우리 매니저님께 저희 부족한 점, 수업이 미비했던 점 문자로 넣어주시는 분들 저 다 기억하고 있어요. 그분들은 제가 꼭 답례할 거예요. 왜? 제가 그거를 경청하지 않으면 저도 부족한 게 많기 때문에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항상 좋은 얘기 해주시는 게 감사드리고요. 이 노래 마무리하고 이 노래는 뭐 인생아 고마웠다. 이 노래 한번 아시겠지만 조항조의 노래지만 제가 먼저 선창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아 고마웠다. 바로 여러분의 얘기가 아닌가 싶어요. 음악 좀 많이 올려주시고요. 이 노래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아 고마웠다. 바로 여러분이 계시기에. 같이 불러볼까요? 인생아 고마웠다. 사람이 나를 떠나도 세상이 나를 속여도 내 곁에 있어 주었어. 인생아 고마웠다. 사랑이 나를 떠나도 그것은 내 몫이라고 나에게 말해 주었어. 같이 부르세요. 인생아 나 부탁을 한다. 나 두 눈 감는 날에는 잘 살았다고 훌륭했다고 그 말 막아 해주라가 눈물이 많은 삶이었어. 고생했다 말해준다. 배운 게 많은 삶이었어. 아름답다 말해주라. 박수! 여러분, 그동안 고생했다고 애썼다고 인생아 고마웠다. 둘, 셋. 인생아 고마웠다. 빈몸으로 태어나도 많은 걸 채워주고 빈몸으로 보내주었어. 인생아, 셋. 인생아가 나 부탁을 한다. 나 두 눈 감는 날에는 잘 살았다고 훌륭했다고 그 말 막아 해주러가 눈물이 많은 삶이었어. 고생했다 말해주라. 배운 게 많은 삶이었어. 아름답다 말해주라. 인생아가 고마웠다가 인생아 내 인생아가 저가 고마웠다가 인생아 사랑한다.
인생 사도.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노래죠, 여러분들. 자, 시간이 되었으므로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가실 분은 가시고 시간 되시는 분은 내려오셔서 자, 멈춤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8월 20 화요일날, 다음 달 화요일날 오전 9시에 뵙겠습니다. 아싸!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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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wo, one, one, two, two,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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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wo, one, one, two, two, one, one, two, two, one, one, two, two. 자전거, 자전거, 허, 허, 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